아무튼 나중에 고민 좀 해볼게요. 좀 고민 좀 해볼게요. 네. <laughs> 네, 아무튼. 이런 말장난 너무 좋아요. 네. 자, 첫 번째 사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기봉 씨의 사연이십니다. 오른쪽 대각선 H구역 1열 1번 어디 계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다둥이 아빠 이기봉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그럼 제가 먼저 사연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형님. 잠깐 앉아 계셔도 됩니다.
네.
네, 늘 그런, 어이구, 네. 안녕, 얘들아. 오케이. 자, 안녕하세요. 저는 영탁님의 동생들 4명과 함께 살고 있는 이기봉이라고 합니다. 저의 1학년, 5학년 아들은 영탁님을 형이라고 하고 3학년 딸과 43살 아내는 영탁님을 오빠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시작은 3년 전쯤이었던 것 같아요. 아내가 콘서트를 함께 보자고 하길래 갔습니다. 파란색 티셔츠를 주길래 커플티구나 하고 입었는데 네 사람들과의 단체 티더군요. 네, 우리 막내는 4살 때부터 네가 왜 거기서 나와를 불렀고 아들은 요즘 폼 미쳤다만 불러댑니다. 올 추석 연휴엔 올림픽 대신 전지적 참견 시점을 보고 축구 대신 탁쇼를 시청했습니다. <laughs> 요즘 많이 지쳐있던 아내가 화도 많고 짜증도 많이 냈었는데 탁쇼2를 한다는 얘기에 집안이 밝아졌습니다. 영탁님 감사합니다. 계속 있어요. 네, 오늘은 온 가족이 탁스월드에 총 출동했는데요. 만약 사연이 뽑히게 된다면 아내가 좋아하는 산호라면을 신청하고 싶습니다.
아들이 좋아하는 겁니다.
아들이요. 아들이.
첫째 아들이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첫째 아들이 좋아하는 노래. 네. 이렇게 선을 그으시네요. 자, 아들이 좋아하는 <laughs> 산호라면을 신청합니다. 그래놓고 마지막에 그랬어요. 사랑받는 남편이 되고 싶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사연 읽어드렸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아드님이 산호라면을, 이 노래가 발매된 게 <laughs> 엄청 언젠지 아시는 분 혹시? 산호라면. 산호라면, 이 산호라면 언젠가는 맞죠?
예.
네, 우리 아드님 이 노래 어디서 어떻게 들어봤는지 한번 삼촌이, 형이라 그랬구나. 형이 물어봐도 될까? 이름부터 들어봅시다. 이름, 자기소개. 마이크 밑에 잡지 말고요. 그렇게 잡으면 돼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이태준이에요.
박수! 태준이!
콘서트에서
아, 위쪽을 잡아야 되는구나. 머리 위쪽을.
산노라면은 사랑의 콘서트에서 들어봤습니다.
아, 야, 기가 막히네. <laughs> 요즘에 태권도 배워요?
네.
태권도 재밌어요?
네.
뭐 한번 이렇게 여기 보여주실래요? 이렇게 품새나 보여줄 수 있어요? 와, 멋있다. 와, 영탁이 형을 <laughs> 아, 동원이도 삼촌이라 그러는데. <laughs> 영탁이 형을 이렇게 만난 건 오늘 처음인가요?
네.
아, 정말요? 그러면 가까이 가서 볼까요? 자, 일로. 자, 그러면 여기 잠깐 앉아서 제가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형과 오빠라고 부르는 <laughs> 우리 동생 4명과 함께 사시는 기분은 어떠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드려볼까?
이게 참 말을 하기가 당사자를 앞에 놓고 다음 말을 하기가 팬들도 참 많으시고 처음에는 도대체 영탁이가 뭐길래
예?
왜 저럴까? 애들을 팽개치고 신랑을 팽개치고 저녁도 안 주고 콘서트만 다니면서 처음에 실망감이 참 많았어요. 그러고 나서 3년 전쯤에 광주를 처음 갔는데 그때 콘서트를 보면서 그 이찬원이도 있었고 뭐 여러 명 갔는데, 예, 맞습니다.
저희 이제 전체 콘서트 할 때, 예, 맞습니다.
근데 그때 나오면서 딱 한마디 했어요. 그 중에 영탁이가 제일 낫더라, 진짜. 근데 그러면서 당신이 좀 하고 싶은 거, 좋은 거, 그리고 당신이 하고 싶은 걸 좀 했으면 좋겠다. 아이들은 저녁 때는 내가 볼 테니. 그리고 그러면서 참 많이 다녔는데 집사람의 얼굴이 그 뒤로 진짜 많이 밝아졌어요. 그래서 참 보기 좋았고, 그래서 오늘 사연을 내게 됐고, 직접 만나 보니까
네. 네.
영탁이가 낫다.
<laughs> 아이고.
볼만하다. 이번에 참으로 느꼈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네.
아, 그러면 저희 우리 아내분한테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자, 글 말미에 사랑받는 남편이 되고 싶다고 적으셨습니다. 남편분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콘서트 같이 가중 와 아야 아야 <laughs> 예, 떨려가지고 예, 콘서트 같이 와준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요. 남은 탁쇼 갈 때 웃으면서 보내주고 오빠 카드 주면서 자매들하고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해주면 더 좋겠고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또 할 탁쇼 기분 좋게 보내주면 좋겠고 다른 팬들처럼 미국 간다고 하진 않을게. 그런데 영탁님 환갑까지 댄스 가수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그 환갑 파티에까지는 따라다닐 수 있도록 옆에서 지지 많이 해주면 나한테는 이제 영탁님은 멋있으니까 영탁님으로, 나에게 오빠는 잘생긴 사람이라고 내가 아이들한테 알려줬거든요. 우리 신랑만 오빠라고 하고 오늘부터 영탁님은 영탁님으로, 내 가수님으로만 부르겠습니다.
아유, 좋습니다. 어떻게 만족하십니까, 형님?
만족합니다.
오케이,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공주님도 뭐 얘기하고 싶은 거 있어요?
삼촌이라고 불러, 오빠라고.
얘기 없어요?
그 같이 폼미쳤다 쳐주거나 사진 한 번만 찍어줘.
오케이. 일어나 보자. 자, 저기 폼미쳤다 AR 후렴 될까요? 폼미쳤다 AR 후렴. 저 나부터 주세요. 가능할까요? AR. 네, 음향팀. 자, 이름이 뭐예요?
이태연.
누구?
이태연이.
오케이, 태연이랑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다시, 다시 one more try. 자, one more, one more try. 다시 처음부터 예 갈게요.
자 이제 출격 준비. 나 오늘 폼 미쳤다.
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네. 우리 막내도 한마디 할까요?
할 말이 없어요.
<laughs> 또 하이파이브 한번 할까요? 오케이. 자, 내려가겠습니다. 아, 오늘 사연 너무 기가 막힙니다. 자, <laughs> 산호라면. <laughs> 자, 여러분 박수 한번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너무 무반주라서요. 여러분들이 박수로 같이. 산호라면 언젠가는 밝은 날도 오겠지. 흐린 날도 날이 새면 해가 뜨지 않더냐. One, two, 새파랗게. 째째하게 굴지 말고 가슴을 쫙 펴라. 내일은 해가 뜬다. 한 번 더. 내일은 해가 뜬다. 뜬다.